다이니소어 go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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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오로 내가 너 이렇게 한 번에 딱 서면은 내가 푹신푹신한 인형 준다. 다이니소어 go! 와! 인형 준다니까 서는 거 봐! 아렌 도전! 아, 아쉽다. 하나, 둘, 셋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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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안 돼. 아! 아! Dinosaur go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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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해, 안 해. Go! 어잉? 아, 나 진짜 팝업 너무, 너무 싫어. Go! 아! 오! 봐봐요. 친구들, 바퀴가 달린 이유가 없어. 이렇게 가요. 이렇게. Go! Go! 책상 바꿔주세요! 아! Dinosaur go! Dinosaur go! Dinosaur go! 회오리 팝업! Go! Go! 뭘 이런 걸 다 친절도 하셔라. 근데 사리밖에 없는데요? 그 유튜브에서 유명하다는 송주불냉면? 도전!
도전! 골든 베리베리.
이거 뽑아요? 아, 그래도 21분이 제일 좋겠지? 톡톡 뿅! 어? 뭐지? 짠! 예! 베리에게 행운의 여신이. 하하하. 21분이면 껌이죠. 베리는 원래 10분만 해도 밥 먹어요. 이 정도면 뭐. 드디어 왔군. 보여요, 친구들? 보기만 해도 엄청 매울 것 같아. 양념장, 매운 양념 1단계 기본 양념장. 짠! 오, 엄청 매워. 1대1, 2단계, 3단계는 2대1, 4단계는 무조건 매운 양념. 4단계는 그냥 고춧가루 냄새. 촬영 친구, 이게 완전 떡이 돼서 물 육수를 좀 풀을게요. 야! <laughs> 조금 부을게요. 그냥 넣어서 먹을게요. 부분만. 맛있겠다. 나 빨간 맛! 우리 냉면 좋아해요. 조금만 섞어서.
하나도 안 매운데? 2단계! 짜잔! 아, 너무 많나? 근데 왜 땀이 나는 것 같지? 근데 이 매운 양념장에 들어간 거는 짜지는 않대요. 그래서 양념을 계속 더해서 넣어도 될 것 같아. 2단계! 벌써 콧등에 땀이 나네. <laughs> 베리는 매운 걸 먹으면은 자꾸 콧등에 땀이 나요. 온다. 오! 빨간 거 봐. 빨간 맛. 3단계. 이만큼만 넣어야겠죠? 양념이 너무 많아지는 것 같아. 위보호. 베리는 매우면은 콧등에 땀이 나면서 이게 점점 밑으로 내려서 인중까지 땀이 나. 3단계 도전! 기본 양념이랑 육수로 풀어가지고 그런지 괜찮은 것 같지 않네. 얘가 매운 양념장에 고춧가루가 베트남 70, 중국산 30. 베트남 고추가 청양고추에 막 몇십 배 이러잖아요. 근데 계란이 없어. 이게 눈썹에도 땀 나는 것 같아요.
Nope.
<laughs> 4단계? 이건 솔직히 이거는 이 정도만 넣어도 될 것 같아. 이거 봐요. 양념이 반이고 냉면 사리는 거의 무슨 이거 비빔으로 물냉면 만든 것 같아요. 4단계. 아, 이건 냉면이 아니고 양념이 아니고 양념장에 냉면 찍어 먹는 것 같아. 아니야, 찍어 먹는 게 아니라 양념장만 먹는 것 같아. 양념장이 너무 많아. 이번엔 성공해야지. 이거 봐요. 양념이 반이고 시간은 많으니까. 거의 마지막. 근데 양념장에 담기면 안 돼. 베리가 원래 매운맛을 좋아하는데 잘 못 먹어요. 그래도 시간이 좀 여유가 있으니까 도전할 만한 것 같아. 고춧가루 물 먹는 것 같은데요. 어우. 알았어. 써요. 이거 먹다 살에 걸리면은 저승사자를 볼 것 같아. 두피에서 땀나. 두피에서 땀나. 끝! 성공! 성공! <laughs> 짠! 속에 아직도 매운 게 있어요. 저 어떻게 다 먹지? 이런 거 먹으면은 위 아프니까 우유를 먹어줘야 돼요. 따라하지 마세요. 이런 거 써놔야 되는 거 아니야? 다 드셨어.